안녕하세요. 저희는 트롯민호님 뉴스이고 장민호에 대한 모든 새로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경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단독 소식통에 따라 오늘 오전에 뉴에라의 대표님은 미스터트롯 탑육과의 비밀 회의를 가졌습니다. 하지만 특별한 점은 장민호가 그 회의에 참여하지 않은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회의는 오늘 이십 일에 콘서트 무대와 관련된 변경이 있어서 만든 것으로 알려집니다. 현재 뉴에라는 장민호의 나이로 인해 탑육에 제외하고 싶다는 소문이 많이 퍼지고 있는데 지금 이 상황을 보면 그것이 과연 사실입니까? 저희는 뉴에라 프로젝트의 관계자에게 연락하는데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구체적으로 사실 뉴에라의 대표님은 미리 알려주지 않고 탑육을 만나서 그들을 응원해주기 위해 선물을 주고 싶어 해서 왔습니다. 하지만 그 시간에 장민호와 매니저가 일이 있어서 나가야 하기 때문에 늦게 왔습니다. 그래서 장민호가 회의에 참여할 수 없었습니다. 사실 뉴에라는 장민호를 매우 지키고 있는데 현재 장민호는 빠지면 안 되는 탑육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저희는 더 많은 정보를 제공하겠습니다. 다음은 다른 소식. 눈물 날 것 같아요. 그의 매력 포인트인 왼쪽 두 번째 눈가 주름이 실룩였다. 맏형으로 모두를 보듬었던 장민호였다. 그가 마이크를 멀리하며 말했다. 그의 눈은 웃고 있었지만 마음속으로는 몇 번이고 울었는지 모른다. 이런 무대를 몇 번이고 원했다던 그였다. 이미 트로트계에선 트로트 비티에스로 불릴 만큼 스타였지만 미스터트롯 동료들과 서울에 이어 부산을 찾는다는 것이 그에겐 또 다른 책임감과 즐거움으로 느껴졌을 것이다. 장민호의 진심은 표정이 말해줬다. 그가 팬에게 전하고 싶은 자신의 노래를 저 밑에서부터 끌어올려 한 소절 한 소절 뽑아낼 때 얼굴 근육은 함께 흔들렸다. 눈가부터 입술 끝까지 혼신이라는 글자는 바로 장민호였다. 미스터트롯 경연 인생곡이었던 남자라는 이유로에 이어 상사화를 부를 때 화면 가득 클로즈업되는 그의 얼굴은 고단하고 지난했던 인생을 대신 이야기해주는 듯했다. 이십삼 년간의 그의 노래 인생일 수도 있고 우리의 응어리진 고됨을 대신 해소해주는 통로였을 수도 있다. 그가 미간을 좁히고 목을 살짝 떨고는 왼쪽 주먹을 번쩍 들어올릴 때 묘한 쾌감마저 들게 했다. 인생의 어려움을 여러 번 겪고 극복하고 또다시 도전했던 우리 모두는 장민호였다. 그가 경연 뒤 소감을 말했던 영상 속에서 극복의 시간이었다.
이것조차 못하면 내가 과연 살면서 무엇을 해낼 수 있을까라고 했던 말이 다시 머릿속에서 메아리쳤다. 자신을 내려놓는다는 것, 초심으로 돌아가 시작한다는 것, 무너져도 다시 일어나는 것, 그 모든 것을 장민호는 매일매일 보여주고 있었다. 각종 방송에서 예능을 살리기 위해 스스로 나이의 제물이 되어주는 장민호는 이날도 아이고 되데이라며 쓰러지는 포즈를 연출하기도 했다. 평소 콘서트라면 장민호라는 연호로 그를 일으켜 세웠을 것이다. 함성 대신 박수로 그를 다시 서게 한 팬들을 위해 정말 긴 시간 기다리셨을 것 같다. 저희 역시 방송을 하면서 직접 뵐 수 있는 날이 언제 올까 손꼽아 기다렸는데 오늘 바로 부산이다라더니 직접 만나뵀는데 어떻게 저희가 힘들 수 있겠어요. 진심으로 반갑고 큰 응원 주셔서 진심으로 반갑습니다라고 톱육의 구십 도 인사를 유도했다. 맏형 범절이 마치 장민호라는 단어로 치환되는 것 같았다. 그는 트롯맨을 일일이 챙기며 친구여 합동 무대에서도 트롯맨들에게 일일이 어깨를 토닥이며 어깨동무를 해주며 맏형의 풍모를 다시금 과시했다. 소식이 여기까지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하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기를 바랍니다.